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입니다. 3.8 럭셔리 차량이고요. 2020년 4월 달에 등록한 2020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12만 9천 킬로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관리 잘 하셔가지고 외관상 큰 흠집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우수하고요. 이 차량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봤습니다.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또 미세누유도 없고 하부 데미지 받은 흔적, 이런 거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제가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색상이 이제 짙은 청색이다 보니까 자세히 보면은 생활 스크래치는 보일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외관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이 차량은 문 하나 단순 교환 이력은 있으나 뼈대가 손상되지 되는 그런 큰 사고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 없이 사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또 차를 구경하시려면은 수원까지 올라오셔야 됩니다. 시간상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직접 이 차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으나 될 수 있으면 올라오셔서 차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가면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올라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일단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차로서 충분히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차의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아주 깨끗하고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색상. 뒷좌석 시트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하죠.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뒷좌석에서도 모든 시스템을 조작 가능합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전동 시트 작동 잘 하고 있고, 조수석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주름지고 째지고 찢어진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셨고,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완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차 컨디션이 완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 들어가 있죠. 운전석 전동 시트 작동 잘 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름지고 찢어지고 해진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 전반적으로 완벽합니다. 이쪽 보시면 계기판 조명, 차선 이탈, 차간거리, VDC 기능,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좌측 우측 사이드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 핸들 왼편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결하셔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오른편에는 차선 이탈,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1파 자율주행 기능, 반자율주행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합니다. 후진기어 작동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을 각종 세팅을 하실 수 있죠. 라디오하고 또 시스템 세팅 가능하시고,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 에어컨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곰팡이 냄새, 찌든 냄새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에어컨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주차 센서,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조작 가능한 다이얼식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통풍 열선, 그 다음에 뒷좌석 전동 커튼 조작 가능합니다.
차는 뭐 신차 상태 그대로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로 관리가 너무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썬루프는 미적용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는 바와 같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혹시라도 영상 보시거든 빠른 결정하셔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뭐 신품 타이어에 가까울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제네시스입니다. G90 3.8 럭셔리 차량, 2020년 4월 달에 등록한 20년형 차량이고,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12만 9천 킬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소유 1인 차주분이 관리하셨던 차량이고, 문 하나 단순 교환 이력은 있으나 뼈대가 손상되지 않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관계없이 타고 다니셔도 됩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보시려면 수원까지 오셔야 되나, 제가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거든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많으신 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차를 구입하러 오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걱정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 제가 충분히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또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차 구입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의 고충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좋은 차로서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굉장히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충분히 만족시켜 드릴 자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어느 곳 하나 문콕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우수한 제네시스 G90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거든 빠른 결정하셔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